어쩐지 토를 그렇게.
조용히 해.
<laughs> 아, 어쩐지 깜짝 놀.
아, 그날 아팠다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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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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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라모.
알라 그만 그만.
안녕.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이번에는 또, 또 네, new 멤버와 새로운 장소에서 또 하게 됐어요.
New 멤버가 있죠.
멤버 소개부터 그래도 좀 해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이십삼 년도 당선된 정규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십삼 년도에 선에 당선된 김지성입니다.
자, 이제 승현아, 너도 고인물이야.
안녕하세요. 저 이천이십이 년 미스코리아 이승현입니다.
너도 이제 긴 미스코리아야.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 장소가 또 새로운데 어디예요, 여기가?
장소에 설명하기 전에 어쨌든 일 년 동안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퀴즈로 밥 벌어먹고 하느라 고생하셨으니까,
네.
네.
그쵸.
오늘 좀 쉬는 건가요?
네, 이제 또 연말도 다가오고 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좀 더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로 오늘 준비를 했고, 오늘 장소 협찬이랑 이제 음식, 술 등을 이제 제공해 주시는 장소는 건대 입구역에 위치한 사이사라는
음.
사이사?
이자카야예요. 네,
사이사.
사이팔 아닌가요?
혹시나 아, 사이사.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데 아까 봤는데 되게 뭔가 싸.
아,
건대치고 즐길 거리도 엄청 많고 막 이런 꼬치류도 칠천 원, 육천 원에 팔고 있어가지고.
응, 응, 응. 맞아요. 요즘 같은 물가 시대에 이 정도면은 여자친구 데리고 올만하다.
맞아. 남자친구 데리고 올만하다. 그래서 저희 그냥 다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죠.
후회하게 되실 텐데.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 때 즐겼던 술 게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너무 오래전.
<laughs> 다들 민망해지는.
너무 오래전.
<laughs>
맞아요.
기억을
그래, 그나마,
졸업한 지가 안
더듬어야 돼.
그나마.
됐는데.
아, 뭐 저 아직 졸업을 안 했으니까.
아니, 졸업 언제 해?
네. <laughs> 그러니까 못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안주를, 예,
그러면 일단 술부터 깔까요?
좋아요.
안주랑 술을 세팅해 주시죠.
네, 그러면은 안주 깔고 우리 토크랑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짜잔! 야, 제가 준비했어요.
와, 맛있겠다.
예, 제가 준비했어요.
대박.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아, 네.
예, 제가 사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아, 어, 사, 산다는데.
예. 그 재정 피디님 카드. 아까, 아까 설정했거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럼 일단 그냥 먹으면 되나요?
네, 일단 편하게 드시면서.
아,
웬일로 그냥 먹.
좋아요.
그러니까요. 일단 짠 한번 할까?
좋아요.
좋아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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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너무 맛있어.
어, 저는 소주 한 잔? 반 잔?
음, 음.
음, 술 잘 못 마셔요. 음, 술.
어쩐지 토를 그렇게.
<laughs> 조용히 해!
<laughs> 아, 어쩐지 깜짝 놀.
아, 그날 아팠다고.
위를 뱉는 줄 알았어요.
그날 제가 알탕을 먹었는데 많은 알을 낳았어요. 입으로.
되게 스무스하게 나오더라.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저, 저는 소주만 한 번도 안 먹어봐.
오.
네, 너무 숙취가 심해서 저는 소맥으로 하면 한 한 병?
아, 잠깐만.
소주는 못 먹고?
저는 소맥을.
네네.
그럴 수 있지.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량 어떻게 돼요?
저는 이제
근데 뭔가 잘 먹는 것 같은.
그러니까 한 네 병 반. 다섯 병.
어, 부정 안 해, 부정 안 해.
아, 근데 그렇게까지 먹어본 적은 없고.
아, 난 취해본 적이 없다.
하지만 이제 네.
오늘 잘
근데 원래 진짜 잘 마시는 사람들이 자기 주량을 몰라.
아, 너가 그래?
그래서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한 병 반이요.
아, 제 생각에 오늘 둘이 배틀 뜨면 될 것 같아요.
한 병 반.
저는 반잔밖에 못 먹어서.
아, 언니 옆에서 토하고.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좀 먹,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그 할 때 게임 같은 거 많이 하잖아.
어. 맞아, 맞아.
무슨 게임 했었어?
근데 다 비슷하지 않나? 막 바니바니 이런 거 하고.
맞아, 바니바니
바니바니는 아직도 하는구나. 혹시 내가 했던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도, 나도 삼 년 전이야.
아, 그, 나는 일 호 학번이어서 너랑 나도 삼 년 차이거든.
<laughs> 바니바니 하고. 아, 그리고 그게 있었어. 나는 그 첫 새내기 때 영문과였잖아.
응.
그래서 그 지하철 같은 거 할 때 지하철 게임, 어, 영어로 막
영어로 했니?
아,
서브웨이, 서브.
와.
좀 재수 없어지고 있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니바니 당근당근도 뭐 바니바니 carrot carrot.
아니, 그건 안 하고 막 멜, 멜렐레 멜레라 해서 멜론 레몬 레몬 멜론 레몬 게임 했는데 아니 그 그 뭐지? 딸, 딸기 게임? 그런 것처럼 멜론 레몬 레몬 멜론 레몬 게임 이걸 했었어.
아. 아.
우와, 영문학과 그렇구나.
역시
저 그만 말할래요.
저도 제일 좋아했던 게 바니바니 제일 많이 했었고.
음.
해볼까?
네.
누가 먼저 해?
나?
뭐지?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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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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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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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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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아, 근데 여기 안 보인다. 자꾸 내 옆으로 안 본다.
현역에서 은퇴한 지 오래돼가지고.
아, 마셔라 마셔라.
이거 약간 옛날 거 아니야? 이거 옛날 버전.
아니야, 쭉쭉쭉.
너 내 어깨 탈골됐잖아 이거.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바로 끝내 정윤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아, 그런 거구나. 오케이.
아, 지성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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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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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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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바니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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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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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잘하는데?
아, 근데 이거 재밌다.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마셔 말해 마셔 말해 마셔 말해라.
근데 우리 둘이 불리한 게임이야.
아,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차려야 돼.
비웠습니다.
와.
첫 잔을.
아니 근데 여기는 그 이게 술이 무한 리필이야.
얼음이 녹아가지고.
어, 우리는 얼음이 녹아서 술이 계속 차.
그러니까 훈민정음은 깔고 갑시다.
아, 오케이. 아, 그래요.
훈민정은? 훈민정은 훈민정은 누가 할 거야? 훈민정은?
어? 아니, 아니 영어 안 쓰는.
틀딱 냄새 나요. 그럼 지금 바로 가는 거예요?
응, 지금부터.
응, 그래, 가자.
깔아놓고.
가자.
그러니까 뭐 어묵조동 이런 게임도 있는데 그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쉽지 않나?
뭔, 뭔.
어묵조동.
어묵조동이 뭐예요?
그게 뭐예요?
어.
어.
고등어.
조.
참새.
동.
호랑이.
성윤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어묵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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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조동.
어.
방어. 우와. 목.
어, 은행나무. 목.
소나무. 초.
참새. 어.
한치. 어.
한치는 어가 아니잖아. 오징어 아니야? 물고기가 아니라 오징어 아니야? 한치?
물고기.
어, 검색 검색.
한치는 오징어야.
어류잖아요. 어.
이제 검증이 필요해.
It's 검증.
한치는
It's 검증.
어, 이
아니 아니 검증은 한국말 아니야?
아니야, 그 앞에.
이치라 했잖아요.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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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둘이 너무 사실로.
너도 했잖아. 같이 먹어.
아, 같이 먹어요.
와.
다 같이 짠.
어떡해.
겁나 째째하다.
아, 그럼 한 번 봐줄게.
아, 이미 마셨.
아, 같이 먹었잖아.
그래.
어.
가자.
어.
노래부터
어,
어묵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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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조동. 어.
응?
삼, 이, 일.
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너무 길었어.
생각이 하나도
어, 마셔.
마셔 마셔 마시고 말해. 어렵네. 재밌다 근데.
물고기? 그러면 상어도 물고기 맞죠?
그지, 그지.
규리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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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여기도 말했다. 여기도 말했다.
아, 근데 잠깐만. 너도
대박이다.
나 말 안 했어. 어, 좋아하는까지 했어.
아.
아닌데?
어, 비디오 판.
별거 없네.
와, 이거 대박이다. 와, 나 빼고 다 먹는다.
하하. 규리가 좋아하는
랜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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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아, 어떡해, 규리. 어떡해. 어떡해. 살살 먹어.
되게 가증스러워.
어떡해.
근데 약간 현타 오는 것 같아. 이렇게.
오렌지 게임 알아?
아, 알지 알지.
그거
이거 재밌다.
그거 뭐예요?
오렌지 이거.
진짜 되게 커져야 되는데.
가시죠.
재밌겠다. 하자.
근데 이제 지금 훈민정음 계속 있는 거예요?
점점 커져야 돼.
어, 계속 깔고.
근데 오렌지는 그럼 뭘로 해야 돼? 낑깡.
귤.
어, 낑깡으로 가자.
낑깡. 아, 근데 그럼 안 사는데 그 느낌이?
그러니까 오렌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한라봉으로 갈까요?
아,
아.
한라봉으로 갈게요. 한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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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매번 하나?
한라봉.
그냥 바로 하면 되잖아.
상관없어요. 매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처음이어서 그냥.
엥? 그냥 슉 이렇게. <laughs> 아니
소리로도 소리로도 액팅 플러스 소리.
액팅을 좀 해줘야 돼.
갑자기 슉. 아, 순간 어.
초전도체.
보통은 막 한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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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라봉 이렇게.
갑자기. 일단 일단 이어서.
어, 했잖아. 너 받아 받아야지. 한라봉, 한라봉.
아. 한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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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라봉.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받는 것도 해줘야 돼.
한라봉!
한라봉! 어, 여기한테 왔다.
아, 근데 우리 미스 코리아인데.
아, 영어 아니야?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그만, 그만.
나는 여기 줬으면 좋겠어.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 <laughs> 어떻게 받을까?
한라봉!
아니,
아니, 아.
아.
우리, 우리 이렇게.
이걸 할 수 없습니다. 일어나야 해요. 여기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야 되는데.
어, 일어나. 일어나. 되지. 왜 그래?
음.
아,
이건 좀 센데.
오이, 오이.
이거 좀 세다면서 저거 세 잔을. <laughs> 무서워.
이거 좀 센데 진짜.
이제 집에 가시죠.
이제 게임 할 만큼 하지 않았어요?
뭐야? 뭐 뭐야, 뭐 오렌지 사와.
이제 퇴근하시죠.
게임 분량 나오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
아니, 많이 나오긴.
그죠?
먹고 많이 많이 하고 끝내요. 그럼.
짠.
바니바니 영어잖아요.
토끼토끼.
토끼 토끼.
토끼토끼로 할까요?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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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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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어, 마셔.
우와! 엄청 크게 말한다.
우와, 짱이다.
우와!
아니, 다들 퇴근하기 싫어? 빨리 막판하고 가자고.
아니야, 마시고 싶은 거야, 이거.
맛있죠?
음, 맛있어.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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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치치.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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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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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당근.
와. 엉망진창.
아, 이게 바니 바니가 안 되니까 되게 어렵네.
어, 아, 그럼 이번에는 허용해주자.
오케이, 아 그러면 빼고.
네, 그냥 그냥. 네, 네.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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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치치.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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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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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우와.
퇴근하기 싫어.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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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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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마셔 끝내. 이대로 끝이 안 나겠다. 집에 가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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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다 술게임을 많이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 오늘 일단 너무 다양한 술을 많이 마셔서
그런 것 같아요.
게임을 굉장히 못해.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게임을
대신 술을 잘 마셔서 커버가 된다.
맞아요. 진짜 맞아요. 하나도 안 취했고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어땠어요?
네, 저도 이렇게 동기가 술을 잘 먹어서 너무나도 뿌듯했고 이렇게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스러웠습니다.
네. 네.
이게 자주
아.
근데 약- 어.
불러주시면은 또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술 또 이렇게 먹고 재밌게 촬영도 했으면.
어.
근데 같이 계, 계셔 주셔야 되는데.
너무 모범답안이야. 아, 나도 소감 얘기할게. 저는 이제까지 즐거웠고 역시 마지막은 네, 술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들 잘 지내시고 어, 저는 이제 다른 방송에서 봬요.
따다다단 다다. 네, 저도 이제 좀 한물 갔기 때문에
저희는 한물 간 고인물들이어서
네. 아름다운 후배분들께 자리를 아름답게 내려주고 이제 저는 떠나겠습니다.
아, 재밌다. 네, 어쨌든 이제 연말 되면 또 다들 크리스마스에 남자친구 필요하니까 미팅 나가고 하잖아.
필요하니까.
<laughs> 그러면은 이런 게임 같은 거 해서 같이 우정도 쌓고 여기 사이사 와가지고 하이볼 마시면서 술도 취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난 어묵조동이 재밌었어.
어, 저도 어묵조동 처음 해봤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세상 어류 다 알고 가는
동물 박사, 동물 박사 될 것 같아요.
어, 물고기 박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미리 그 어묵조동 공부해놓고 거기 가서 술게임 딱 이렇게 게시하면 뭔가 남들을 다 매길 수 있을 것 같다.
광어.
지금까지 사이사에서 맛있는 음식과 술게임을 해봤는데요.
네.
저희 뉴페이스 멤버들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시고요.
네, 잘
저희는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